빌라도는 법정에서 판결을 내립니다. 바라바는 놓아주어라. 대신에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아라. 판결을 이렇게 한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어제 본문 십오 절을 보면 모여있는 무리들에게 만족을 주고자 함이었습니다. 그 판결로 인해 예수님은 로마 군인들로부터 무자비한 채찍질을 당합니다. 또한 채찍질 당한 예수님을 브라이도리온이라고 불리던 빌라도의 집무처 뜰 안으로 끌고 갑니다. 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당시 유월절에 발생할 수 있는 민란을 대비해서 예루살렘의 주요 시설을 지키던 군인들은 대략 한 천에서 천이백여 명이었다고 합니다. 이 군인들은 로마 제국의, 그러니까 로마 군단의 직속병이 아니라 현지에서 차출된 외인 부대였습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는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채찍질을 당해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 주변으로 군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는요, 마치 자신들의 손아귀에 놓고 가지고 노는 장난감처럼 그들은 예수님을 제멋대로 가지고 놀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로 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자색은 높은 지위에 있던 고관 대신들을 상징하는 색깔이었습니다. 그들이 입던 자색 옷은 물론 최고급 소재의 옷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채찍질에 의해 피투성이가 된 예수님에게 그러한 최고급 소재의 자색 옷을 입힐 리는 없습니다. 아마도 군인들이 흔히 입었던 붉은색 계열의 군복이었을 것입니다. 머리에는 화려한 면류관이 아니라 날카로운 가시가 찌르는 가시 면류관을 씌웁니다. 그리고는 말하는 것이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이 말의 원어를 보니까요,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찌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찌 즐거워할 수 있겠어요? 어찌 평안할 수 있겠습니까? 로마 군인들의 이 말은 단지 예수님 한 분만을 조롱하는 말이라, 아, 말이 아니라 더 확대하면 이스라엘 전체 민족을 향한 조롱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너희들이 섬기는 유대인의 왕을 똑똑히 봐라. 처참하게 채찍질 당하고 머리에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이런 사람이 진짜 유대인의 왕이란 말이냐?
독성과 아집에 빠져 희롱하고 있는 군인들의 외침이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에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가시면류관으로 피가 흐르는 머리를 갈대로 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침을 뱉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꿇어절하며 너무나도 무능한 유대인의 왕 예수님을 비웃고 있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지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자신들의 화가 다 풀리고 난 이후 모든 희롱이 끝나고 나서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끌고 나아갑니다. 이십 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을까요? 이십 절 시작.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예루살렘 성내에는 사형을 집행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거룩한 곳이라고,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영광이 임재하는 곳이라고 그들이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는 사형은 예루살렘 성 밖에서 집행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간 곳은 골고다라는 사형장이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군인들은요, 예수님을 해골이라는 뜻의 골고다로 끌고 갑니다. 해골이 아람어로 굴골타 혹은 굴갈타인데요, 여기에서 골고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또한 골고다가 라틴어로는 칼바리아입니다. 우리식으로 하면 갈보리입니다. 그래서 갈보리, 골고다 다 같은 말입니다. 아마도 언덕의 생김새가 해골 같아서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사형장 이름으로는 가장 안성맞춤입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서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골고다로 가는 도중에 발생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마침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저는 이렇게 한번 바꾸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마침이다. 마침이란 무엇입니까? 어떤 경우나 기회에 가장 알맞은 것을 의미합니다. 채찍질과 희롱으로 온몸에 힘이 빠질 대로 빠진 예수님은 적게는 십삼 킬로그램, 많게는 십팔 킬로그램까지 나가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 힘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군인들은 구레네 사람 시몬을 붙잡아 억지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짊어지고 가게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유월절을 맞아서 두 아들과 함께 예루살렘 순례객으로 왔을 것입니다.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왔고요. 또한 지나가고 있는 시몬에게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발적인 게 결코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재수가 없어서 완전히 잘못 걸린 것이죠. 하지만 이 일은 구레네 사람 시몬과 그의 두 아들이었던 알렉산더와 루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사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억지로 짊어지는 이 사건이 결국 이들을 초대교회의 견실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는 하나의 디딤돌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훗날 사도 바울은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서 시몬의 아들인 루포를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면 때로는 억지로 짊어지게 할 때도 있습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은 예수님을 위해 십자가를 대신 짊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는 결국 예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본인과 그의 아들들을 위한, 그리고 그의 아들들의 새로운 전환점이 되는 십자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억지로 짊어지고 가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는 목자의 직분이 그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교사의 사명이 그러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식당 봉사가, 주차 안내가, 재정 보는 것이, 찬양, 찬양대로서 많은 교회 안에서 여러 사역들이 그러할 수 있습니다. 만일 내게 주어진 직분이 계속해서 억지로의 무거움으로 온다면 이게 아닌가 보다, 마음의 평안함이 없으니까 안 되겠다, 이런 식이 아니라 오늘 이 본문에 의거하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마침 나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장 최선의 일하심은 아닌가. 다시 한번요. 마침 나의 영혼을 위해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장 최선의 일하심이라는 관점으로 다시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향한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군인들은 예수님을 골고다로 끌고 갔습니다. 그리고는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몰약을 탄 포도주를 예수님께 주었고요. 십자가에 못을 박은 후에는 예수님의 옷을 나누었습니다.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어, 몰약을 탄 포도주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마취제와 진통제의 기능이 있어서 십자가형을 당할 때 극심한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군인들의 또 다른 조롱의 형, 어, 조롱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최고급 포도주를 마실 때에 몰약을 첨가해서 그 향의 풍미를 더했다고 합니다. 근데 죽어가는 예수님께 그런 흉내를 내므로써 네가 진짜 유대인의 왕이냐? 그럼 어, 이거라도 마셔라 라고 하는 조롱이자 모욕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몰약을 탄 포도주를 마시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고통을 마취제의 성분으로 무의식이 아니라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감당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울러 군인들의 조롱과 모욕을 있는 그대로 온 몸으로 다 감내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한편 군인들은요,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눠 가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제비 뽑아 갔을까요? 예수님의 옷이 비싸면 얼마나 비쌌겠습니까? 그저 평상시에 입고 있던 옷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옷을 나눠 가졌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러니하게도 먹고 살기가 빠듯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당시 기록들을 좀 보니까요, 어, 그 당시 백부장의 연봉이 대략 삼백, 아, 삼천칠백오십 데나리온 어, 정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액수는 소작농이 받는 연봉의 대략 한 열 배가 넘는 액수였습니다. 반면에 일반 병사의 연봉은요, 대략 한 백팔십칠 데나리온이었다고 합니다. 최소한의 생활비만 지출한다 해도 가족을 부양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군인들에게는 또 다른 수입원이 있어야 했습니다. 부업을 하기도 했고요. 아니면 부당한 갈취를 통해 그들의 부족분을 채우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형태가 얼마나 빈번했던지 누가복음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은 후 그 군인들이 세례 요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이제 예수를 믿고 내가 세례를 받음으로써 주님 앞에 온전히 서고 싶은데 어떻게 앞으로 사는 것이 바르게 사는 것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세례 요한의 대답이 이러했습니다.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월급을 족한 줄로 알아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시 군인들의 그 가운데 팽배해져 있던 그들의 강탈, 그들의 거짓 고발을 통한 착취가 얼마나 팽배해 있었는지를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군인들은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 나눠 가졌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땅에서 조금이라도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잘 먹고 진짜 잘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옷을 나눠 갖는 것입니까? 그게 아니죠. 진짜 잘 먹고 진짜 잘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은 십자가에서 살과 피를 나눠주신 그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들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말 깊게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깊게 들여다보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예수님의 옷에만 관심이 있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인생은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시선과 마음이 예수님께만 집중됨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믿음의 길을 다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로마 군인들은 오전 아홉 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또한 강도 두 명을 예수님 좌우편에 세웠습니다. 우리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죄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십자가형은요, 수치를 안겨주려고 고안한 사형 방법이었습니다. 아울러 사람들을 협박해서 복종시킬 의도로 만든 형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제국 내에 수백만 명의 노예들이 있었는데 그들을 통제하는 아주 유효한 수단이었습니다. 또한 식민지에서 아주 소소한 반역의 기미만 보여도 로마 당국은 끔찍한 폭력으로 진압에 나섰는데 십자가형은 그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무자비한 메시지를 선포하는 것이죠. 똑똑히 보라는 겁니다. 너희들도 로마 당국에 반대하게 되면 이렇게 될 것이다. 고로 반역은 꿈도 꾸지 말아라. 이것이 십자가의 형이 던져주는 엄중한 메시지였습니다.
군인들은 십자가를 못 박은 후에 예수님 양편으로 강도 둘을 세웠습니다. 이 배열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차례차례대로 강도들을 세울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군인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양편으로 그들을 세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이 두 사람을 강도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음, 이 강도는 어떤 의미냐면요, 다른 사람들의 물건을 훔쳐서 자기의 이익을 채우고자 했던 도둑놈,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여기에서의 강도는요, 열심당원이었고 당시 로마 통치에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켰던 정치범, 혁명가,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들과 함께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님을 중간에 그리고 좌우편에 이렇게 세운 것은 결국 무엇을 이야기하는 것입니까? 예수님 역시 이 두 강도들처럼 정치범이라는 것이죠. 로마 제국을 반하는 혁명가, 정치범이라는 뜻입니다. 놔두면 폭동을 일으킬 수 있고 유대인의 왕이라 사칭하면서 여론을 어지럽혔기 때문에 처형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요, 골고다 언덕 위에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러자 지나가는 사람들이 머리를 흔들면서 모욕을 합니다. 이십구 절과 삼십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은 삶의 중심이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었습니다. 근데 그 성전을 헌다고 하니 있을 수 없는 신성 모독이었던 것이죠. 더욱이 그 성전을 삼 일 만에 짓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은 미치광이의 헛된 소리였을 뿐입니다. 왜냐하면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칠 년이 걸렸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파괴된 성전을 예루살렘이 이 차로 성전 재건하는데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과는 비교하면 아주 보잘것없는 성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또한 예수님 당시 헤롯에 의해 비씨 이십 년경에 재건축이 시작되었는데 완공이 언제 되었냐면 헤롯 왕이 죽은 후 에이디 육십사 년에 이르러서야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되었습니다. 자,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성전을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는 이 말이 이들에게는 이해가 될 수도 없는 말이었고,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한 미치광이가 헛된 소리를 하는 그런 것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자, 이러한 모욕과 조롱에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도 합세하여 희롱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구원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남을 구원했는데 너 자신도 구원해 보라 라는 것이죠. 이들이 생각하는 구원은요, 가난과 질병의 고통, 귀신 들림과 억압의 고통에서 해방되는 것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은 해방입니다. 가난과 질병, 귀신 들림과 억압에 눌려 어, 노예처럼 살고 있는 삶에서 해방되는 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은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하지만 지금 예수님은 자신의 손목과 발목에 박혀있는 못조차도 빼내지 못하는 무기력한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자들까지 예수님을 욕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십자가를 둘러싸고 있는 이들의 모욕과 희롱을 잘 보십시오. 너 자신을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박혀있던 못을 다 빼고 내려와서 멀쩡한 모습으로 서 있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구원 사역은 실패로 끝나는 것이죠. 또 이들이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러면 우리가 보고 믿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설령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왔다 할지라도 이들은 또 다른 변명과 핑계를 가지고 예수님을 협박하고 더한 방법으로 그를 죽였을 것입니다. 만일 이들의 말 있는 그대로, 액면가 그대로 보는 것만으로 믿을 수 있겠다? 이 말을, 이 말은 어폐가 있고요. 이미 그럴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행했던 그 수많은 표적과 기사는 도대체 어떤 의미가 되는 것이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득 채우고 있는 것은 로마 군인들의 희롱과 유대인들의 모욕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당당하게 그들은 주도권을 잡고 사건을 끌고 나갑니다. 반면에 예수님은 그러한 세상 한가운데서 너무나도 무능합니다. 발생하는 모든 사건을 있는 그대로 다 감내하셨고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 것이죠?
그 길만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는요, 예수님의 무능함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무능함이 결코 아닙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우리의 처참한 죄악입니다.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십자가는 예수님의 무능함이 아니라 우리의 죄가 얼마나 더럽고 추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우리의 처참한 죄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앞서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만을 붙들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도 우리가 해야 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걸어가야 할 길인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모든 승리를 이미 허락해 주셨고 우리들의 삶에 든든한 디딤돌로 우리를 오늘도 이끌어 가시는 것 주님 앞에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며 빛난 면류관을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만을 붙들며 오늘도 그 길을 걸어 나가는 예수 향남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은 군인들의 희롱 가운데서도 말씀을 성취하시고 옳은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의 모욕 가운데서도 주님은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그대로 감내하셨습니다. 오직 그 길만이 영혼 구원을 위한 유일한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주님, 부족하지만 우리들에게도 때로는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십자가를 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 빨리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소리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참 힘이 듭니다. 내려놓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이 새벽 주님의 은혜만을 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하게 하시고 끝까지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구원의 사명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